여기도 있는데? 너 뼈 씹지 말고. 어, 어, 어. 응. 응, 응, 주세요. 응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오, 이거 뼈까지 이렇게 먹은 것 좀 봐. 응, 여기 있네, 언니, 여기 있네.
줘봐, 줘봐.
갑자기 왜?
가면 안 돼.
응, 엄마 칼로 잘라줄 거야. 응, 여기 있잖아. 응. 먼저 먹어. 응, 여기, 여기. 응, 옳지. 응. 옳지. 오호, 그래, 잘 먹네. 음, 감기 걸린 친구가 있다는데 어떡해.
가야지, 그래.
감기 걸릴까 무서워. 이제 나왔는데.
아유, 잘 먹어. 좋아. 싫 텐데.
이건, 이거는 아니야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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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? 어, 왜, 왜? 아, 아, 아. 어, 어, 왜 그래, 갑자기?
뽀뽀.
씹었는데, 내 볼을? 뭐, 뭐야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들. 아무.
응? 여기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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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응. 위험하잖아.
내 발은 지금 어딨어?
엄마 조금만 더 눌러봐.
아무요. 아미.
아, 더 밀어봐.
아미.
할머니! 할머니!
아빠? 뭐? 핸드.